네, 또 삼성이 한화를 또 발렸, 발리게 했습니다. 최종 스코어 구 대 이로 삼성 또 승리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네, 이 기념으로 아, 지금 모르겠지만 한화가 그래도 아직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. 네, 삼성이 휘몰아쳐도 한화는 일 위를 굳건히 지킨다. 예, 구 회 말 때 또 이 점 실점했지만 그래도 뭐 일 회 초에 두 점, 삼, 사 회 초 때 한 점씩, 육 점, 음, 아니, 육 회 초 때 삼 점, 칠 회 초 때 또 일 점, 구 회 초 때 일 점. 네. 이래서 또 최종 스코어 구고요. 한화는 구 회 말에 이 점 획득하면서 이 점입니다. 네. 삼성이 또 승, 위닝 시리즈를 얻길 기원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이피, 아니, 블루피치였습니다. <laughs> 야, 녹음, 목소리는 하이피치인데, 내 이름 하고, 오, 진짜하고, <laughs> 왜 이러냐?